네, 안녕하세요. SHIN HEON입니다. 대상, 비교, 이상 어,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지난번에도 이야기를 어, 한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어, 대상은 어, 대상 만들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인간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 타인, 어, 그러니까 알아차림이 이제 깊어, 깊어지는 것입니다. 어, <coughs> 어, 이 알아차림에 대한 것은 어떠한 목적이 없습니다. 어, 굳이 어떠한 어, 목적이라는 말보다는 어, 목표라는 말이 낫겠네요. 목표. 어, 우리는 알아차림을 통해서 무언가를 이루려는 것이 아닙니다. 성취가 아닙니다. 이것은. 알아차림은 자신의 내적 상태를 아, 봄으로써 어, 아, 그 내적인 갈등으로부터의 어떤 아, 아, 자유, 그것을 보, 보는, 어, 봄으로써 바로 우리는 자유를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이 마음의 반응이라는 것을 우리는 쉽게 생각 밖으로 나올 수 있게 됩니다. 어, 마음은 끊임없이 대상을 만들어냅니다. 이 대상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배우라고 어, 말씀을 어, 드렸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이야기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어떤 드라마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거기에는 어, 어떤 영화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거기에는 배우가 있어야 됩니다. 배우. 마음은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이야기. 어, 그 대상. 나를 못마땅해 하는 그 사람이라는 대상이 만들어지죠. 자, 나를 못마땅해 하는 그 사람 때문에 내가 괴롭다. 나를 못마땅해 하는 그 사람이라는 대상을 마음이 만들어냅니다. 그쵸? 그리고 나는 괴롭죠. 나 또한 그를 미워하게 됩니다.
어, 마음이 만들어 놓은 대상, 그 대상으로, 에, 그 상으로 사람을 보게 됐죠. 그리고 그 자신이 만들어 놓은, 마음이 만들어 놓은 그 상을 통해서 그 상을 스스로 저항하게 됩니다. 마음은 끊임없이 대상을 만들어냅니다. 그 만들어낸 대상은 사실은 어, 자신의 모습이죠. 자신 안에 숨어있는 모습들입니다. 그 모습들을 마음은 투사시킵니다. 투사. 즉 투사라는 것은 다른 의미로 해석한다면 우리는 자신의 그 마음이 반응하는 그 세계에 갇혀 있는 거죠. 마음이 계속해서 어, 갖다 붙이는 그 꼬리표, 판단, 이름 붙이기에 사실은 그 만들어 놓은 상에 우리는 그 상과 만나고 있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 그 존재와 마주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자신이 만들어 놓은 그 대상 속에서 어떤 현실이 만들어지죠. 그 현실은 고통을 주고 내적 갈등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내적인 갈등, 즉 그 사람과의 관계가 자신의 마음 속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되죠. 어, 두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 두 사람이 있고요. 어, 이 두 사람의 관계, 관계, 이 사람 마음 안에 두 사람이 존재하죠. 어, 나를 못마땅해, 못마땅해 하는 사람과 나를 어, 못마땅해 하는 사람 때문에 괴로워하는 나. 이 사람은 뭐라고 생각합니까? 반대로 생각합니다. 어, 나를 어려워하는 사람 상대, 그리고 나는 거기에 어렵지 않게 도와주어야 되는 나. 관계가 두 개의 관계가 존재하는 거죠. 각자의 마음속에 두 개의 관계가 존재하는 겁니다. 각자 다른 세계에 존재하죠. 같은 공간에 있지만 우리는 다 각자 다른 세계에 존재합니다. 이러한 대상을 만들어 놓는다. 그 대상을 우리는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자신이 어떤 관계 속에 있다라는 것을 알아차렸다면 자신의 마음에서 어떠한 대상이 만들어져 있는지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깊은 알아차림을 더 깊게 마음을 볼 수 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은 비교입니다. 어, 사실 비교라는 것은 음, 어떻게 보면 비교를 알아차린다는 것은 더 이상 마음이 어, 자신을 초라하고 부족하고 음, 작은 존재가 되지 않도록 우리는 그것을 어, 알아차릴 필요가 있습니다. 끊임없이 마음은 비교를 통해서 어, 자신이 열등하고 뭐 초라하고 부족하고 아직 어딘가에 도달하지 못한 존재, 아직 되지 못한 존재, 어, 도달하지 못한 존재로 살아갑니다. 불완전한 존재로 살아가는 거죠. 끊임없이 누군가는 화려하고 어, 환상적이고 뭔가 걱정 없는 세상에 살고 있다라고 마음은 어떠한 환상과 환상 속에 있는, 이것도 일종의 대상 만들기랑 어, 연관이 있는 거죠. 그러한 대상, 자신 눈에 비치는 그러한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게 됩니다. 높은 지위에 있는 그 사람과 나, 많은 것을 갖고 있는 사람과 나. 반대로 또 어떻게 합니까? 자기보다 갖지 못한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자위하죠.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아, 저 사람이 아, 그러니까 자기는 더 열심히 하고 더 도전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마음은 안주하기, 안주하는 것을 좋아하죠. 예. 무언가도 도전하고 리스크를 감당하는 것에 대해서 마음은 사실 두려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자신보다 어, 부족하다고 느껴질 만한 사람을 선택해서 스스로를 위, 어, 위로하는, 위안하는 그 비교를 통해서 스스로를 어, 만족함으로써 안주하려고 하는 그러한 비교의 형태도 있을 수 있죠. 어, 하지만 전자에 말한 그 비교가 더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비교를 통해서 스스로 자신을 작아지게 만들고 초라하게 어, 만드는 그런 비교가 있다라는 것. 어, 이 비교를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자, 이상이죠. 이상이라는 것은